얼마 전 최근 반려식물을 집안에 들였는데요. 반려식물을 키우면 삶의 행복감이 극대화된다는 지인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매년 사월 오일은 식목일인데요. 식목일을 기념해 반려식물을 들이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는 가운데 반려식물은 옆에 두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식물을 일컫는 말입니다. 반려식물은 일 인 가구와 노령층 비율이 늘어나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일 인 가구에서 필요로 하는 교감, 소통에 대한 욕구를 채워줄 뿐 아니라 성격까지 긍정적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반려식물은 정신적 안정을 강화하고 우울 증상을 개선시켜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으로의 변화를 가져오고 이천십팔 년 한국환경과학회지에 발표된 대학생 서른 명 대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반려식물을 세 개월간 돌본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우울 증상이 더 적었다고 합니다. 반려식물을 돌보기 전 우울 증상의 평균은 사십육 점 이영칠이었는데 돌본 후에는 삼십오 점 영팔삼으로 변화했다고 합니다. 특히 여성 참가자의 경우 반려식물 돌봄 활이 후 적극적 참여, 자기결정, 주체성, 주동력, 지도력 등의 지배성 항목에서 성격의 변화가 나타났으며 또한 이천십칠 년 한 지자체에서 시행한 독거노인 반려식물 지원 프로젝트 결과에 따르면 반려식물 돌봄 활동이 독거노인의 정신건강과 생활 만족도 향상, 고독감 감소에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려식물 돌봄 활동에 참여한 독거노인의 경우 고독사와 우울증 발병 비율이 더 적었다고 하고 또한 이천십삼 년 고등학생 쉰 명을 대상으로 보건교육 건강증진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원예활동 프로그램에 참여해 식물을 돌보는 과정에서 학생들의 스트레스가 줄어들었고 자아존중감과 삶의 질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자녀 양육 과정에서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뿌듯함을 느끼는 본래의 인간성이 식물을 돌보는 과정에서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 같은 정서적 안정을 얻으면 타인에 대한 배려와 협동심 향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식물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신을 식물에 비유하는 동일시 현상이 나타날 경우 식물과 양육자의 유대관계가 더 가까워져 긍정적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또한 매일 물주기, 가지 정리하기 등의 작은 과제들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껴 스트레스가 감소되고 자아존중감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반려식물을 선택할 때는 실내에서 잘 자라는 식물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키우기 쉽고 인기 있는 반려식물입니다. 스투키는 밤에 활동하는 공기 정화식물로 다육식물 중 하나입니다.
몬스테라는 유니크하고 독특한 잎 모양으로 관상용 인테리어 식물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율마는 피톤치드를 발산하고 포름알데히드를 제거해주는 공기정화 식물입니다. 산세베리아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키우는 종류 중 하나입니다. 위의 식물들은 실내에서 잘 자라며 공기정화와 오염물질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추천 목록을 참고하시어 반려식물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물과 건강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